보이시죠? 굉장히 많이 차이가 있으실 거예요. 우리 첫 번째 훈남 기성용 선수의 고관절 테스트도 보여주고 있죠. 저도 한번 비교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저 완전 변했죠? 안녕하세요. Movement therapist 진필라테스 지현진 강사입니다. 오늘은 제오 강 고관절 통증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고관절은 여러 가지 인대와 큰 근육들에 둘러싸여 있는 아주 견고한 관절인데, 그럼 어떻게 이렇게 견고한 관절에 불편함이 생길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제 좌식 생활에 익숙한 현대인들은 관절이 굳게 되어 있는데, 특히 우리나라가 평균 앉아서 일하는 시간을 세계적으로 일, 이 위를 다툰다고 하니 고관절의 근육들이 단축되는 이유는 충분히 설명이 되겠죠. 자, 고관절은 상체와 하체의 여러 근육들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관절이 유연하지 않은 사람들은 상체와 하체의 단축이나 약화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관절 운동들은 허리나 무릎 보호를 위해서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고관절은 편안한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움직임을 주는 동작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오늘도 쉽고 똑똑하게 한번 운동해 볼까요? 자, 우선 내 고관절은 얼마나 괜찮은지 한번 여섯 가지의 테스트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 상태에서 다리는 약간 골반 넓이만큼 열어주시고요. 이때 발가락 끝을 약간 바깥쪽으로 열어주세요. 연 상태에서 양손은 머리 위로 올려주시고 그대로 해서 아래쪽으로 깊게 무릎을 꿇고 앉으셨다가 올라와 보세요. 다시 한번, 한번 쭉 앉아주시고 올라와 보세요. 내려가시고요. 아마 이 동작 하실 때 제한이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중간 정도밖에 못 간다거나 아니면 아예 접는 것 자체가 조금 두려우신 분들. 자, 많이 잘 내려갔다 하시는 분들은 내 고관절이 그만큼 기능을 잘 하시는 거고요. 조금 고관절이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한이 약간 생겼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테스트 방법은 두 다리를 모으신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먼저 고관절을 접어서 이렇게 들어 올리시고요. 이대로 한 삼십 초 정도 버텨볼까요? 이게 흔들리거나 아니면 잘 버텨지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엉덩이의 근육도 많이 약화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잘 버티고 계신가요? 자, 반대쪽으로도 한번 버텨볼게요. 그대로 반대 왼쪽 무릎을 접어서 다시 한번 버텨볼게요. 엄청 흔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저도 이제 수업하다 보면 회원님들에게 이런 동작을 주면 옆에 물건이 없으면 이렇게 다리를 올리는 것조차 힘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 다음 내려두시고요. 자, 이번에 세 번째 테스트 방법은 앉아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앉으신 상태에서 두 발바닥을 이렇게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고요. 엉덩이는 뒤로 살짝 보내주세요. 손은 가슴 앞에 X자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오른쪽 다리 먼저 하늘 위로 들어 올려 볼게요. 발의 위치를 한번 잘 보시고요. 반대쪽도 들어볼까요? 내려두시고. 자, 어떻게 잘 따라해 보셨어요? 아마 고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발이 많이 올라가지 못하셨을 거예요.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게 정상 범위에 있는 분들은 다리를 들었을 때 반대발 발 길이보다 높게 올라갈 수 있어야 돼요. 자, 제가 이 동작은 정말 필드에서도 많이 회원님들에게 시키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테스트를 해놓고 운동을 하고 가동 범위를 늘려주면 이렇게 before after 보이시죠? 굉장히 많이 차이가 있으실 거예요. 우리 첫 번째 훈남 기성용 선수의 고관절 테스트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고관절을 한번 처음에 어느 정도 올라오는지 테스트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누워서 하는 세 번째, 네 번째 테스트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바르게 누우신 상태에서요. 두 다리는 한번 쭉 뻗어보시고 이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접어서 이렇게 발목을 반대 왼쪽 허벅지에 올려두세요. 그 다음 무릎과 고관절을 힘을 빼서 그냥 툭 떨궈 내리시는 거죠. 툭 떨궈져 내리실 때 이렇게 저처럼 무릎과 고관절이 시원하게 편하게 펴지시나요? 아니면 이렇게 접혀져 계신가요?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반대쪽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양쪽의 느낌이 다를 수 있어요. 다시 툭 떨궜을 때 내 고관절과 무릎이 잘 펴지는지 아니면 이렇게 타이트하게 수축이 되어 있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다리를 풀어주시고 네 번째 테스트는 두 다리를 붙인 상태에서 발바닥을 가슴 쪽으로 이렇게 당겨주신 다음에 오른쪽 다리 먼저 위로 한번 쭉 올려볼게요. 올렸을 때 무릎 잘 펴져 있고 발바닥 당겨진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이때 구십 도 각도로 잘 올라오는지, 구십 도보다 올라오지 못한다 라고 하면 이거는 약간 또 정상 범위보다 잘 올라오지 못하게 되는 거겠죠. 반대쪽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발바닥 당기신 다음에 다시 한번 쭉 올리실 때 구십 도 각도까지 무리 없이 잘 올라온다 하시면 괜찮고요. 하지만 이거를 억지로 올리기 위해서 어깨에 힘을 쓰셔서 부들부들 무릎을 다 구부리시고 올라오시면 그건 테스트의 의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른 자세에서 어느 정도 자기가 들어 올릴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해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 여섯 번째 테스트가 들어가도록 할 건데요. 이때는 엎드려서 누우실 거예요.
두 다리를 모아서 엎드려서 누워주시고 손은 턱에 이렇게 받쳐서 누워주세요. 그 다음에 양무릎을 살짝 구부리시고요. 구부렸을 때 이 허벅지, 무릎, 발이 떨어지지 않게 딱 붙여주세요. 붙인 상태에서 그 다음 V자로 다리를 이렇게 오픈 열어보세요. 그래서 앞에 뭐 거울이 있으면 거울 보시면 좋고 아니시면 동영상을 찍으면서 체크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정상 범위에 있지 않으신 분들은 다리의 모양이 엄청 이렇게 다를 수 있어요. 이 체크법은 제 기존 영상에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 영상으로 올려놓을게요. 보시면서 조금 정확하게 테스트를 해보시는 방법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이제 네 가지의 운동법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세는 이렇게 무릎을 반 구부린 자세에서 오른쪽 다리를 앞쪽으로 가지고 가셔서 런지 포즈를 취해 주시는 거예요. 이때 많이들 앞에 있는 다리를 뒤쪽으로 쑥 가져오셔서 무릎이 이렇게 앞쪽으로 보이게 하시는데, 자, 런지 포즈의 정확한 포즈는 다리를 조금 더 앞쪽으로 하셔서 발가락이 보이셔야 돼요, 자기 눈에. 자, 이 상태에서 양손으로 허벅지 앞쪽을 잡으시고요. 잡은 상태에서 살짝 엉덩이 골반을 앞으로 밀어주시면 반대쪽에 지금 저는 왼쪽 앞쪽 근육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있어요. 올라오시고 이거를 한 열 번 정도 반복하실 건데 지금 동작하실 때는 이렇게 과도하게 꺾지 않아요. 이때는 그냥 앞쪽으로 살짝 밀었다가 가져오시고 살짝 밀었다 가져오시는 거예요. 저와 함께 열 번 할게요. 호흡을 내쉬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 더 잘 따라하고 계시죠? 아홉, 열 번. 반대쪽 해볼게요. 다시 다리의 위치를 잘 맞춰주시고요. 손은 허벅지 위에 다시 앞으로 살짝 살짝 풀어주시면서 반대쪽에 허벅지 앞쪽 근육이 풀렸다, 가져왔다, 가져왔다. 저와 함께 <clears throat> 저와 함께 다섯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잘하셨고요. 두 번째 동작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자세는 저처럼 이렇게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양손은 엉덩이 뒤로 놓아주세요. 이때 손이 너무 뒤로 빠지면 어깨에 힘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엉덩이에 조금 더 가깝게 해서 어깨에 힘 들어가지 않게, 뒤꿈치는 조금 더 엉덩이에 가깝게 가져오시고요. 이대로 해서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서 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무릎이 바닥으로 하시다 보면은 어, 지금 지현진 강사는 무릎이 다 바닥에 닿는데 나는 왜 무릎이 바닥에 닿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무릎이 닿지 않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 또한 본인의 몸 상태에 맞춰서 살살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절대 무리해서 바닥에 꾹 누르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항상 호흡을 천천히. 자, 그대로 가운데에 오시고요. 자, 이번에는요, 옆으로 오른쪽 팔꿈치를 대고 이렇게 옆쪽으로 비스듬히 한번 누워보도록 할게요. 누운 상태에서 아래쪽에 있는 오른쪽 무릎 접고 오른쪽 팔꿈치 접어서 지탱해주고요. 자, 왼손은 왼쪽 골반에 잡으신 다음에 왼쪽 발 보세요. 발바닥 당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살짝 얘를 돌려주시고 돌린 상태에서 올릴 수 있는 만큼 쭉 끝까지 올려봐요. 손은 편한 데 집으셔도 돼요. 내려주시고 다시 호흡 내쉬면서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계속 저하고 해볼 거고요. 이때 주의점은 엉덩이 이렇게 뒤로 빠지시면 안 된다는 거, 어깨 무너지시면 안 되고, 자, 고관절 쭉 펴서 다운, 내리고 내리고 우리 세 번만 더 해볼게요. 후, 다리를 많이 드는 것보다는 자세를 바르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고관절 쭉 펴지고요. 펴진 상태에서 올릴 수 있는 만큼 하나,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반대는 왼손 다시 팔꿈치, 아래 무릎 접고 위에 무릎 펴서 다시 발목을 flexion, 그 다음에 바깥으로 turn out 시켜주시고 이대로 다시 위로 올려주세요. 하나, one, 호흡, 둘. 제대로 하시면 엉덩이 바깥쪽에 근육이 아주 뻐근한 느낌이 있어요. 자, 쭉, one, 계속 고관절 펴지고 내려놓고 내리고 두 번만 더 할까요? 하나, 한 번 더 내리고. 잘하셨고요. 이제 마지막 한 동작만 하시면 돼요. 누워서. 자, 이번에는 누운 상태에서 두 다리 다시 한번 쭉 뻗어주시고요. 뻗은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다시 아까처럼 위로 쭉 끌어올려요. 이때 많이 못 올라간다 하시면 살짝 올라올 수 있는 만큼만 올라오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양손을 허벅지 뒤로 잡아주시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접었다가 폈다. 접고 펴고 다리를 필 때 호흡을 내쉬면서 저와 함께 열 번 가볼게요. 내쉬고 두 번, 세 번, 갔다가 갔다 후, 다시. 자, 지금도 이제 벌써 뒤쪽이 조금 이완된 느낌 있지 않으신가요? 그대로 내려두시고 반대쪽 무릎 구부려서 다시 이대로 쭉 무릎 폈다 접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후, 하나 내려두시고요. 우리 동작은 여기까지예요. 다시 한번 올라와서 앉아보세요. 자, 앉으셨으면 우리 처음에 했었던 테스트 중에 하나, 제가 우리 회원님들 사진과 함께 보여드렸던 마지막 고관절 테스트로 다시 몸 상태가 얼마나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엉덩이 뒤로 발바닥 당기고요. 손 가슴 앞에, 그 다음 오른쪽 다리 올려주세요. 쭉. 저도 한번 비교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저 완전 변했죠? 반대쪽 쭉. 아까와 비교 영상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내려두시고. 자, 저도 이렇게 동작을 테스트하고 보여드리면서 변화가 되는 게 눈으로 확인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 놓고 나중에 비교를 해보시면 정말 눈에 띄게 고관절의 가동 범위가 좋아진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을 추천드리고요. 이 외에도 제 영상 중에 고관절을 이완시켜주는 운동법들을 추천 영상으로 올려놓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그리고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번은 육 강 무릎 통증에 대해서 리뷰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